자, <clears throat> 또 십오 번 두 벡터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 삼, 비 이, 사, 일 이다. 음, 두 벡터 에이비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은 음, A, B, A, B, 코사인 세타. 음, 이건 가만있어 봐. A, A, 삼, 이, A, B, 사. 이건 좀 특수한 케이스가 아니라서 어쩔 수 없이 저걸 써야겠는데, 저기 그 벡터 내적 해보자. 해보자. 십이, 십사 번 문제에서는 그지, 이 크기 크기가 어, 특수한 경우였었잖아. 음, 해보자. 자, 요걸 어떻게 하지? 양변 제곱한다. 제곱, 양변 제곱. 제곱을 해주면 뭐가 나오냐? A의 제곱 플러스 두 배의 음, 뭐 나오지? A의 벡터 내적, 그 다음에 B의 제곱, 그지? 그 다음에 얘가 십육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요게 삼이야. 그러면 구, 요게 이야. 그러면 사. 그 다음 플러스 두 배에 요게 요게 뭐지? A 벡터 크, 그 크기 삼에다가 B 벡터 크기 이에다가 그 다음에 그 세타, 음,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거지. 플러스 사까지. 그러면 이, 삼은 육, 십이, 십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어, 구, 사, 십삼. 예, 우변은 십육. 음, 그러면 십삼을 넘겨, 십삼을 넘기면 음, 뭐 되냐? 삼 되겠지. 빼기 십삼. 그지? 그러면 코사인 세타, 십이 코사인 세타가 삼이 되려면 에, 사분의 일. 이 번이겠군. 그지? 사분의 일, 사, 삼십. 맞지? 음. 뭐, 이 문제도 십사 번 문제처럼 음, 양, 양변 제곱하면 이게 된다는 거. 이게 된다는 거. A의 제곱, B의 제곱, 두 배의 에이비 내적한 거. 그 다음 내적의 정의대로 내적은 A 벡터의 크기, B 벡터의 크기, 그 다음에 사이에 코사인 세타. 뭐 그렇게 안 어려웠다, 그지? <clears throat> 에, 삼 분. 오늘은 그래, 음, 큰맘 먹고 또 얘기를 더 해볼게. 음, 혹시 이 얘기를 들어봤는지는 모르겠다. 음, 이렇게 축, 록, 자, 축록자, 불, 고, 토. 축록자, 불고토. 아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축, 이거 축, 록, 자, 불, 견, 산. <clears throat> 다 나오지. 음. 어, 뭐 들어본 사람도 있고 뭐 못 들어본 사람도 있을 테니까 이 뭐 뭐냐 하면 이게 어, 어디서 나오는 말인지는 몰라. 음. 축, 축, 축 이렇게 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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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. 아이고, 좀 밑으로 쓸 걸. 축, 그 다음에 록, 축, 록, 그 다음에 자, 축록자. 그 다음에 이제 불고토, 불, 불, 그 다음에 고, 고, 토. 예. 아, 썼다. 불고토, 축록자, 불고토. 그 다음에 축록자, 축록자는 이거랑 똑같아. 축록자, 불견산, 불, 견, 견, 산. 음, 뭐 너네들 인, 저기 인터넷 뒤져보면 무슨 뜻인지 다 어, 알겠지만 내가 얘기를 해줄게. 음, 축록자. 이건, 이건 무슨 축자냐면 쫓- 쫓는 축이거든. 쫓을 축. 그러니까 그 개가 어, 개가 뭐 고양이를 뒤쫓아. 그럴 때 이제 이 뒤쫓을 축자를 써. 뭐 추격한다 할 때도 음, 따라서 이제 뛰어가는 거. 음, 축. 록은 사슴록이야. 에, 사슴을 뒤쫓는 사람, 사슴을 사냥하려는 사람, 뭐 그런 뜻이야.
사슴을 뒤쫓는 사람은 불고토, 불고토. 어, 이 고자는 음, 되돌아볼 고, 뭐 그런 거야. 음, 뭐 회고로 갈 때 쓰는 고자야. 그리고 얘는 토끼토야. 토끼토. 그러니까 뭐냐면 사슴을 뒤쫓는 사람은 토끼를 에, 그 토끼를 되돌아보지 않는다. 뭐 그런 말이야. 토, 토끼를 그, 그 뭐야. 그러니까 사슴을 쫓으러 이제 산에 들어간 사냥꾼은 토끼를 봐도 토끼를 안 뒤쫓고 사슴을 계속 뒤쫓아. 그 다음 축록자, 사슴을 뒤쫓는 사람, 사슴을 사냥하려고 이제 산에 들어간 그 사람은 에, 불견산, 불견산 뭐겠냐, 뭐겠냐, 산을 보지 못한다. 뭐 그런 말이거든. 아, 너네 느낌이 어때? 사슴을 뒤쫓는 사람. 너네가 만약에 사, 사냥꾼인데 어, 사냥을 이제 사슴을 잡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사냥을 하러 산에 가잖아? 응? 응, 그래. 갔어. 근데 옆에 음, 이제 그 토끼가 막 지나가. 그러면 토끼 잡으러 쫓아가냐? 안 가냐? 음. 뭐 가는 사람도 있고 안 가는 사람도 있을 거야, 그지? 음, 자기는 어, 사슴을 목표로 해서 어, 사냥을 하러 왔으니까 토끼 따위에게 신경을 한눈 안 팔고, 그지? 음, 토끼가 쓱 지나가면 어 그래 지나가라. 어, 나는 너 잡을 생각 없어. 그러고 음, 가겠지, 그지? 토, 저기 사슴 잡으러. 어? 그지? 그지? 그러다가 이제 한참 이제 사슴을 뒤쫓, 뒤쫓아 이제 사, 산 깊숙한 곳으로 가잖아? 응, 그 사람? 그 사람은 이제 그 산이 험한, 험하고 깊어지는 줄 모르는 거야. 산, 산을 못 보는 거야. 이, 이 말이, 어, 좋게 해석할 수도 있고, 또는 반대로 안 좋게 해석을 할 수도 있거든. 있거든. 어떤 점이 그러냐 하면, 어, 사슴을 이제 어, 목표라고 보면 목표, 목표. 예, 그 다음에 이제 토끼는 뭐라고 볼 수 있겠냐? 응? 응? 그 목표를 이루는데 그, 그 방해, 방해꾼들 아니면 어, 장애물들, 음, 뭐 공부하는데 방해되는 그 잡다한 것들, 뭐 목표를 어, 목표에 반대되는, 그러니까 목표를 이루는데 거슬리는 뭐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도 있고, 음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에, 축록자, 사슴을 쫓는 사람은 산이 산을 못 본다. 어, 말에서는 말에서는 어, 사슴이 지 아무리 그 커봤자, 그지, 덩치가 그, 그 산보다는 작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지? 그러니까 작은 일에 연연하는 사람은 이제 큰 걸 놓친다는 뭐 그런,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거든. 음, 또는 또는 어떻게 해석할 수도 있을까? 이 사슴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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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을 어, 본질이라고 보면, 본질을 보려는 사람, 본질을 쫓는 사람은 토 이쪽 이쪽 그 다음에 산 이쪽 이쪽은 음, 현상 현상이라고 어, 볼 수도 있지 않겠냐? 응? 본질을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, 본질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, 그런 사람들은 어, 주위에서 음, 벌어지는, 발생하는 그런 현상들에 이게 좌지우지 잘 안 돼. 근데 본질을 못 보는 사람들은, 예? 본질을 못 보는 사람들은 그 앞에서 이제 펼쳐지는 현상들에 이 막 많이 어, 휘둘리게 돼. 자기의 그 생각, 자기의 관점, 자기의 그 뭐, 뭐 그런 객관적인 어, 판단 기준 같은 것들이 없는 사람은 더더욱 현상에 많이 휘, 휘둘려, 휘둘려. 또 어떻게 볼 수도 있을까? 이쪽 어, 사슴 쪽을 음, 내, 내 가족 아니면 내 국가 뭐, 뭐 그런 걸로 보면 이쪽은 이쪽은 토끼라든지 산, 이쪽은 어, 이웃나라 혹은 이웃 이웃집 또는 어, 그렇지, 이웃 국가, 뭐 남 남의 에, 남의 집, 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. 그러니까 내 가족들을 챙기면 이웃 가족들, 이웃 사람들을 잘 못 챙기게 되고, 또는 반대로 어, 이웃 가족, 이웃 국가, 이웃 사람을 챙기다 보면 내 가족을 또 못 보게 되고. 그러니까 좋게 해석할 수도 있, 있는가 반면에 또 안 좋게 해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또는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그 남의 단점을 찾는 게 좀 힘들어. 또는 반대로 단점을 계속 지적하는 사람은 그 상대방의 장점을 또 못 보게 돼.
왜 그런 그런 경험 너네 아직 없으려나? 왜 그 남자 여자 연애를 하는 그 초창기 때는 그 상대방의 단점들이 잘 안 보여. 장점만 보이고. 근데 이제 좀 연애를 한 뭐 좀 길게 하다 보면, 시간이 좀 흐르다 보면 상대방에게서 장점보다는 이제 단점이 보여서 막 지적을 하기도 하고 그 커플들끼리 싸우기도 하고 헤어지기도 하고 그렇지. 또 어떤 게 있겠냐? 말하다 보니까 겁나 많네. 또 어떤 게 있겠냐? 응? 사슴을 보려, 보려는 사람, 사슴을 보고자 하는 사람, 뭐 토끼는 안 본다. 산은 못 본다. 음, 또 어떤 해석이 있을 수 있을까? 응? 재밌네. 시간은 좀 가더라도. 음, 한마디만 더 하고 끝낼게. 만약에 사슴을 쫓는 이 사람, 이 사람이 그 사냥꾼이 아니라 만약에 정치인들, 뭐 많잖아. 대통령부터 어, 시장, 국회의원, 무슨 장관, 음, 무슨 저기 뭐 판사, 검사 이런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라면 그 사람들이 보는 사슴이 어, 그 우리 국민일지 아니면 이웃나라 국민일지 의심을 해봐야 어, 될, 되지 않, 될 것 같지 않니? 응? 임기 얼마 한, 한 일 년쯤 남은 정부에서 응? 토끼 국민을, 응? 우리 국민들을 토끼 취급하고 산 취급하는 그런 사람들이지 않을까. 너네들은 아직 그런, 그런 <clears throat> 고민들을 하려나? 했으면 좋겠는데, 했으면. 참, 뭐, 똑똑한 너네들이 잘 걸러서 해석하고 받아들이길 바랄게. 어휴, 십오 분이다. 자, 그래. 또 십육 번에서 보자.